어, 잘 잤어? 눈 많이 왔지? 오늘도 눈이 왔네? <laughs> 이리 와요. 어리, 어이구, 눈을 좋아하는 고양이네. 눈을 좋아하는 고양이야. 세수했어? 세수했어, 안 했어? 또 안 한 것 같아. 눈곱이 좀 있네. <laughs> 눈을 좋아해요. 눈을 좋아해. 에이, 에이. 이리 와, 이리 와. 어리, 어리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왔어? <laughs> 잘 오네. 말도 잘 듣네. 말도 잘 들어. <laughs> 쭈쭈, 쭈, 쭈쭈해, 쭈쭈, 쭈쭈. 어, 어. <laughs> 졸졸졸졸졸졸졸 따라와라, 따라와라. <laughs> 그렇지. 시원하지? 시원하지? 눈도 한테 좋지? 시원하고. <laughs> 됐어. 거기 가만히 있어. <laughs> 거기 가만히 있어라. 에, 도롱도롱 도롱도롱 도롱. 어리 어리어리하네. 어리어리해. 우리 어리. 아, 좋겠다. 시원하고. 그지? 그래 안 그래? 에이. 왜 가만히 있어봐. <laughs> 좀 쉽게. <laughs> 따라다녀. 이리 와. 이리 와. 어리. 어리. 또 어디가? 이리 와, 이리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춥냐, 시원하냐? 어이. 눈곱 봐봐. 눈곱, 눈곱, 눈곱. 괜찮아? <laughs> 옳지, 옳지, 옳지. 옳지, 옳지. 가만히 있어봐. 들어. 들어, 들어, 들어. 옳지. 에이. 시원해. <laughs> 일어나, 일어나 이제. 그만. 그렇지.